주신 복된 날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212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212장입니다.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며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네, 성경 말씀 잠언 26장 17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940면, 구약성경 940면 잠언 26장 17절부터 28절까지. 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길로 다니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그 말에 대해서 이게 여러 가지로 이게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에게 아주 깊은 영향을 주는 강력한 힘을 지녔습니다. 한마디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또 죽이기도 합니다. 말 한마디로 전쟁이 나기도 하고 또 평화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말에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의 힘은 보통이 아닙니다. 특별히 이 오늘 본문 말씀은 해로운 말들의 여러 유형들을 나열하면서 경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분별하게 내뱉는 말, 거짓된 말, 아첨하는 말, 이런 것들은 모두 사람과 공동체에 해악을 끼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에 담긴 책임성과 또 영적 분별을 배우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말을 분별 있게 잘 해야겠다, 다시 한번 다짐하는 시간이 돼야 됩니다. 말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그러니 말을 분별 있게 생각해서 하는 것이 습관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무분별하게 내뱉은 말은 다툼을 일으키고 상처를 줄 뿐입니다. 17절은 이 무분별하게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에 개입하는 것을 개의 귀를 잡는 것에 비유합니다. 그러니까 무분별하게 남의 일에 개입하는 것은, 그래가면서 이런저런 말로 간섭하는 것은 오히려 화를 자초하고 갈등을 증폭시킨다는 것입니다. 또 18절에서 19절에는 무분별하게 마구 내뱉는 말이 죽이는 자의 화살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농담이라면서 타인을 조롱하거나 또 험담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통해서 듣는 이가 상처를 받고 관계는 금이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 농담 속에서라도 조롱이나 비하하는 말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한 말은 상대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입니다. 기분을 상하게 하고 자존심을 저하시키고 그래서 결국 관계를 파괴시키기 때문입니다. 또 다투기를 좋아하는 말, 중상하는 말은 불씨를 일으키는 것과 같습니다. 남의 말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말할 때는 시원하고 둘이 뜻이 맞는 것 같고 그럴지 모르지만 결국은 상처를 주고 분란을 일으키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 경우에서 우리가 말을 하기 전에 잘 분별하고 걸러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저 떠오르는 대로 그냥 막 입에서 나오는 대로 내뱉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고 기도하며 걸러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살리는 말인지 죽이는 말인지 덕을 세우는 말인지 아니면 아닌지, 화평케 하는 말인지 아니면 본의 아니게 혹시라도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은 아닌지 잘 살피고 정제해서 해야 됩니다.
말의 수준이 곧 그 사람의 수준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 사람의 모습은 외모의 표정과 태도와 그리고 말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제일 강력한 영향을 끼치는 것이 이 말입니다. 그러니 말을 늘 분별해서 정제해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처음 보는 사람도요, 그 사람 말 몇 마디 하는 거 보면 대충 그 사람의 수준이 보입니다. 나오는 대로 툭툭 말하고 상스러운 말도 그냥 막 해가면서 분별하지 못하고 내뱉는 사람은 보면 자기 수준이 그냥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말을 분별 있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살피며 생각하고 말해야 됩니다. 주여, 제 입술을 주장하소서. 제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소서. 제 입술을 좀 정결하게 해주소서. 내가 그런 말을 들으면 내 기분은 어떨까? 나는 어떤 느낌을 가지게 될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말을 해야 됩니다. 농담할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어느 교회에서 한 집사님이 이제 모임 중에 다른 성도의 사생활을 농담조로 언급했습니다. 분위기가 어색해지니까 아이, 뭐 농담이라고 다들 알잖아 그래가면서 웃어 넘기려고 했지만 그 자리에 있던 당사자는 이미 얼굴이 붉어졌고 마음에 큰 상처를 입은 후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을 계기로 그 성도는 점점 교회에서 멀어졌고 결국은 교회를 떠나게 됐다고 합니다. 생각 없이 말로 한 말로 인해서 관계가 금이 가고 끊어지게 된 것입니다. 말을 가려서 조심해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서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은 나오는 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그랬습니다. 분별 있게 혀를 선하게 사용해서 선한 열매를 거둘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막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잠언 12장 18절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칼로 찌름같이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말이 칼이 되는 경우도 있고 양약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양약이 되도록 생각하고 또 분별하고 기도해 가면서 말하는 것이 습관이 돼야 됩니다. 전도서 5장 2절에 보면 말을 급히 하지 말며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급하여 말을 내지 말라. 막 급하게 말하고 떠오르는 대로 말하고 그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늘 생각해서 은혜로운 말, 덕이 되는 말, 사람을 살리는 말, 분위기를 돋우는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4장 6절에 보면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이거는 꼭 기억하세요. 말을 급하게 하지 말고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해야 된다. 그 사람이 와서 말을 한마디 하면 갑자기 분위기가 살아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와서 말을 한마디 하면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각하고 어떤 자세로, 어떤 태도로, 어떻게 걸러서 말하느냐에 따른 것입니다. 말을 분별 있게 해야 됩니다. 또 거짓말은 우리가 피해야 됩니다. 거짓말은 사람을 해치고 결국은 자신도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23절에 보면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겉으로는 부드럽고 예의 있는 것 같지만 속에 악한 동기와 거짓이 숨겨져 있다면 그것은 결국은 속임수이며 파괴적인 행동입니다. 거짓말은 결국 드러나게 돼 있고 그 말로 인해서 남뿐 아니라 자신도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24절 26절에는 입술로는 친한 척하면서 속으로는 속임수를 꾸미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 사람은 그저 이 새치혀로 상대방을 잠시 속일 수는 있지만 결국 그 악이 드러나며 수치를 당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진실은 결국 밝혀지게 돼 있습니다. 거짓은 진실 앞에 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니 거짓을 버리고 진실된 말을 해버려야 됩니다. 당장 모면하기 위해서 이리 둘러대고 저리 둘러대고 그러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러면 그게 습관이 되는 것입니다. 한 회사에서 팀장이 이제 상사에게 경쟁자에게 은근히 험담을 전달해 가면서 그래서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는 목적으로 이런저런 거짓말을 꾸몄습니다. 처음에는 상사가 그런가 보다 하고 믿었지만 그래서 험담 대상자는 회사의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제외됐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이 팀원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사실이 드러났고 거짓을 꾸민 팀장은 결국 신뢰를 잃고 회사에서 해고당하고 말았습니다. 거짓은 잠시 이익처럼 보일 수 있지만 결국 그것은 자기 무덤을 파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잠언 12장 19절에서 보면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거짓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그래서 이 벤자민 디즈레일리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짓은 빠를지라도 진실은 끝내 그를 따라잡는다.
그저 대충 모면하기 위해서 둘러대고 그저 적당히 거짓을 말하고 이러는 습관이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을 멀리 해야 됩니다. 거짓말은 결국 자기와 상대방을 다 파괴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또 말할 것은 악의적 말과 아첨 역시 이 관계를 파괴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28절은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나이라고 밝힙니다. 악의적인 말은 결국 자기를 상하게 합니다. 아첨은 사람과 칭찬을 가장한 조종이고 관계 속의 신뢰를 허무는 도구입니다. 겉으로는 좋게 보이지만 실제 의도는 상대를 조종하려는 그런 마음에서 아첨도 하고 마음에 없는 말을 하는 거죠. 이러한 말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교만하게 만들고 분별력을 흐리게 해서 결국은 실족하게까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로마의 네로 황제는 아주 그 아첨에 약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를 둘러싼 사람들은 귀에만 좋은 아첨으로 이 네로 황제의 판단을 흐리게 했고, 그는 결국 현실 감각을 잃고 무리한 정책과 여러 박해를 자행하다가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고 불행한 최후를 맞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첨은 마음에 없는 그런 듣기에만 좋은 말은 사람을 무너뜨리는 교묘한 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플루타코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첨은 칭찬의 탈을 쓴 독이다 그랬습니다. 잠언 29장 5절에서도 보면 사람에게 아첨하는 자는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자니라 그랬습니다. 늘 귀에 듣기 좋아만 하는 말, 좋아 보이는 말을 하는 사람, 마음 없이 그저 입으로만 그렇게 하는 사람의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말은 곧 그 사람의 인격이고 그 사람 신앙의 척도가 됩니다. 무분별한 말은 분쟁을 낳고 거짓된 말은 서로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아첨하는 말은 관계를 파괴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입술을 거룩히 구별하고 진실하고 책임 있는 말로 살아야 됩니다. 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분별해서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시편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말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언행을 보고 듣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언어 생활을 분별 있고 지혜 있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말이 생명을 살리고 은혜를 나누는 도구가 되기를 우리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을 지혜롭고 분별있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불러주시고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입으로 말을 뱉기 전에 속에서 생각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잘 정제하고 분별 있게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거짓을 멀리하고 마음 없이 아첨하는 말, 또 상대방을 파괴하는 말을 우리가 자제해가면서 덕이 되는 말, 세워주는 말, 은혜로 소금치듯 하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지혜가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도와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우리의 말 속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에 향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인격이 자연스럽게 향기롭게 흘러나오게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도 함께 하시고 은혜로 채우실 줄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